안녕하십니까. 가슴뛰는 남자가 알려주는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오늘도 이 세 가지를 갖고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19일차 잠재의식을 움직이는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잠재의식을 혹시라도 모를까 싶어서 제 나름대로 정리를 해봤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은데, 두 가지. 첫 번째는 현재의식. 내가 지금 생각하고 있는 거, 눈에 보이는 대로, 눈에 보이는 거. 근데 무의식이 있어요. 이제 무의식이 잠재의식인데, 이거는 이렇게 현재 의식이 계속 꾸준하게 쌓여서 이제 무의식이라는 거로 동작하는 것 같아서, 근데 무의식은 우리가 모르는 대로 돌아가는 거죠. 항상 24시간 내가 현재 의식 꾸준하게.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생각하고 행동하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 좋은 생각을 갖고 그걸 통해서 무의식 쪽에다 심어 놓으면 무의식이 그걸 우리 평소 이제 그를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간다. 그래서 성공이라는 그 최종 목표로 갈 수 있게 해주는 게 무의식이고, 무의식을 움직이는 게 의식이다. 이런 그거든요. 그래서 계속 제가 영상을 찍는 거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clears throat> 얘기를 해볼게요. 화면 공유부터 해보겠습니다. 19일차 잠재의식을 움직이는 효과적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결론은 일단 우리가 항상 그런 얘기죠. 기적이 일어난다든지 그런 거는 근데 신앙으로 이렇게 치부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믿음 뭐 이런 거. 근데 그러진 않다는 거죠. 그래서 학문도 아니고, 그러니까 믿음이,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믿는 거죠. 믿는 걸 믿고 그 믿음이 잠재의식에 도달했기 때문에 우리가 뭔가 기도하는 마음, 그러니까 그 기도라는 거는 내가 그걸 믿고 따랐기 때문에 잠재의식을 통해서 실현된다. 그러니까 그거는 종교하고 다를 수도 있는데 어쨌든 형식은 종교라는 거죠. 뭐 그런 거. 제일 중요한 거는 그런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근데 그걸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우리가 잠재의식을 움직여서 효과적인 방법이 그런 게 믿음이다. 이런 얘기죠. 결론은. 첫 번째는 뭐냐면, 참된 것은 믿든, 그러니까 믿는, 그릇된 것을 믿든, 못하네요. 그러니까 믿는 거는 그릇된 걸 믿든, 뭐 참된 걸 믿든, 신앙의 항상 그런 신앙은 항상 기적을 낳는다 이거죠. 그러니까 내가 뭘 믿든 그 믿음 자체에 된다는 거죠. 여기 보면 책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파라케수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제 바질 대학의 초대 학장 교수인데 당시에 이제 세계 최고의 연금술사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그가 다음과 같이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의 신앙 대상이 진실이든 아니든 효과를 나타낸다는 거죠. 그거는 뭐냐면 이제 믿음 자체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뭐 나쁘다고 뭐 그게 구현이 되고 뭐 좋다고 구현이 안 되고 뭐 아니 반대일 수도 있지만 그건 아니라는 거죠. 항상 믿는 그 자체, 그러니까 믿음이 있어야 된다. 그게 뭐 참이든 거짓이든. 근데 우리가 그 믿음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는데 되도록이면 긍정적이어야 된다는 거죠. 두 번째로는 이게 이제 오늘날에도 적용이 된다거든요. 이게 이제 16세기에 나온 얘기인데, 그래서 이게 뭐 종교전쟁을 하면서 뭐 그런 거, 우상숭배라고 해서 뭐 그 종교개혁을 하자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뭐 믿어야 되고, 그걸 내 마음을 다스려야 되는 게 더 중요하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기적이 일어나는 거는 믿음이 깊어서 그 믿음이 잠재의식 도달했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믿음이 깊어야 된다. 믿음이 깊으려면은 그냥 순수해야 된다는 거죠. 순수하고 아름다워야 된다. 그러니까 우리가 마리아상을 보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 마리아상을 보게 되면 기도가 일어나는 게 아니고 마리아상을 통해 믿는 내가 그렇게 믿음이 깊어야 된다. 그 믿음이 깊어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기적이 일어나는 거죠. 그래서 뭐 항상 그런 절박한 기도할 때 있잖아요. 누가 아프든 내가 뭔가 대학을 진학을 하든 그런 마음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게 순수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항상 이게 꾸준하게 제가 얘기하지만 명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명상. 명상은 심호흡을 하고 아주 몸을 아주 이렇게 뭐죠, 편안한 상태로 두고 그리고 이제 내가 원하는 거를 이미지화하고 아주 되새기는 거죠. 그게 통해서 우리 잠재의식에 심어놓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의식, 그러니까 우리가 자든 일을 하든 눈에 깨어있든 걔는 계속 그렇게 돌아가는 거죠. 그게 통해서 우리 몸이 변화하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그거에 대해서 그 믿음에 대해서 부정할 필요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상숭배라는 게 쉽게 부정해서는 안 된다. 하지만 그거는 하나의 움직이는 방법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종교를 통해서, 아니 명상을 통해서 아니면 이런 평소에 또 최면을 뭐 여러 가지 방법인데 우상숭배도 하나의 그 방법이다라고 생각하면 되고, 그러니까 우리의 잠재의식을 움직이기 위해서는 그렇게 항상 긍정적이고 그런 좋은 에너지를 갖고, 그리고 그 믿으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걸 이미지화해서 믿고 하면 반드시 온다는 거를 믿고, 또 오늘도 뭐 같은 얘기죠. 항상 저도 이 영상을 찍으면서 그런 좋은 에너지를 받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좋은 에너지를 받기를 간절히 기도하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